전국의 모든 농촌마을 구석구석 전기를 보급하는 일은 지금도 어느 나라나 쉽지 않은 국가적 사업입니다. 이번 시간은 한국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새마을운동 기간 내에 모든 농촌 지역에 전기를 공급할 수 있었고 또 농촌 사회에 어떤 변화가, 변화를 촉진하게 되었는가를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정희 정부는 천구백육십일 년부터 천구백칠십일 년까지 두 차례의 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을 추진하면서 전기발전 설비 용량을 연평균 이십 점 사 퍼센트라는 빠른 증가 속도로 늘렸는데 천구백칠십일 년에 이백육십삼만 와트로 이르렀습니다. 이는 천구백육십 년대 말 정부와 한국전력은 전력 부족 사태를 해결하기 위해 재정차관을 상업차관으로 전환하고 민간발전소 설립을 허용하는 등 다양한 전원개발 정책을 추진한 결과였습니다. 그런데 천구백칠십 년 초에 시작된 세계 경제의 침체로 수출에 의존하던 국내 경제는 심각한 위기를 맞았고, 이에 따라 전력 소비량도 급격히 감소함으로써 전력 설비와 공급, 공급 능력이 남아도는 상황을 맞게 되었습니다. 공급 과잉된 전력 생산 문제를 해결하는 방안 중 하나는 민간 소비를 늘리는 것이었는데, 당시 전국 전기 보급률은 오십 퍼센트에 불과하였고 농촌은 이십칠 퍼센트의 가구만이 전기를 이용할 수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발전소에서 가정까지 전기가 연결되려면 변전, 송전, 배전시설 장치와 전신주가 필요한데 정부가 이런 설비들을 전국 공-, 방방곡곡에 설치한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정부는 천구백육십오 년에 농어촌 전화촉진법을 제정하고 한국전력이 오 개년 계획을 세워 추진하였으나 그 실행 속도는 더디었습니다. 비싼 사업비를 은행 융자로 감당하는 민간 주도 방식이었기 때문에 큰 사업체가 아니면 개인 가구들은 좀처럼 부담하기 쉽지 않았던 것입니다. 천구백칠십일 년 유월 상공부 내에 전담기구인 농어촌 전화과가 신설됨에 따라 주요 업무가 한국전력에서 정부로 이양되었고, 또 일 년 뒤 전력수급의 통제를 상공부 장관이 할 수 있도록 전기사업법을 개정하여 농촌 전기사업을 민간에서 정부 주도로 하고 새마을운동의 일환으로 강력히 추진하겠다는 의지를 표명한 것입니다. 당시 박정희 정부는 정치적으로도 십이월 선거에서 대통령 삼선 연임을 노리고 있었는데, 그동안 공업화 정책으로 누적되어 온 농촌 지역의 도시민, 도시와의 격차를 위한 인한 불만을 해소하고 일 년 전에 시작한 새마을 운동을 촉진하는 방책으로 농촌 전화 사업을 활용한 것입니다. 정부가 새마을 운동을 잘하는 마을에는 보상으로 추가, 추가적인 시멘트 공급에 더하여 전기를 연결시켜주는 전신주와 배선에 소요되는 비용의 팔, 구십 퍼센트를 지원해주는 유인책을 썼습니다. 그리하여 전기사, 전기사업은 전국 농촌마을의 최우선의 숙원사업이 되었고, 새마을운동은 다른 사업들도 호응도가 덩달아 높아졌습니다. 어찌 보면 당시 건설 부문에서 시멘트와 철근이 일시 공급 과잉이 되어 이를 농촌 새마을 운동의 사업에 무상 지원한 것과 유사한 방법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농촌 전화 사업은 정부가 단순히 시멘트와 철근을 공급하여 주민들의 노동력과 약간의 경제적 부담만으로 추진한 할 수 있는 다른 환경사업과는 그 규모에 있어서 기술적으로나 제도적으로 범위가 훨씬 큰 사업이었습니다. 예컨대 천구백칠십사 년에 들어서 세계 경제가 회복됨에 따라 산업용 공장 가동에 필요한 전기가 다시 부족해져서 추가적인 전력 생산을 위해 새로 발전소 건립이 필요했고, 송배전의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 이백이십 볼트 승압 배전 시설망의 구축이, 구축을 서둘러야 했습니다. 이백이십 볼트 고압 송배전망 구축 사업을 위해 필요한 비용은 주로 미국, 서독, 일본, 프랑스로부터 상업 차관을 들여왔고, 초고압 승전에 필요한 거대 철탑과 고압 변전소 등에 필요한 대규모 토지 수용을 위해서는 산림 벌목, 지형 및 지목 변경을 위해 관련법 개정뿐만 아니라 송전탑으로 인한 통신장애 등 많은 기술적 문제도 해결해야 했습니다. 이러한 문제들은 단지 농촌 전화 사업만을 전적으로 위한 것은 아니었지만, 전력난 해소는 궁극적으로 농촌 전화 사업과 긴밀하게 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정부는 그 해결 과정에서 저-, 적극적으로 개입하였습니다. 정부는 관련 부처의 협동회의를 개최하여 십여 가지 관련 법령을 일괄 심의 처리하였는데, 이런 처리 방식에는 당시 최고 권력자인 박정희 대통령의 전화사업에 대한 관심이 그대로 반영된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천구백칠십오 년 이후부터 산간 오지나 해안 도서지역 사업 등이 사업 대상이 되었는데, 기술적으로 난공사 지역이어서 공사 비용이 현격히 높아졌습니다. 이에 정부는 수용가 부담을 줄이기 위해 필요한 재원을 국제부흥개발은행 아이비알, 아이비알디로부터 새마을 차관을 도입하였고, 나중에 원자재 값이 상승하여 일본 상업차관을 더불어 더하여 충당하였습니다. 이러한 적극적인 추진으로 천구백칠십구 년에 전국 총 백이십만 사천 가구가 전화사업의 혜택을 입었고, 이로써 전, 전국의 전기 보급률은 구십팔 퍼센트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한국의 농촌 전기 보급 사업은 세계에서 유례없이 빠른 기간 내에 전국을 전기화하였고, 또 농촌 주민들로부터도 새마을 운동이라 칭한 여러 가지 사업 중 가장 잘한 사업으로 평가되었습니다. 새마을 운동이 촉발되기 이전에는 농촌 지역은 밤이 되면 암흑의 세상이어서 석유 등잔불에 의지해야 했고, 대도시가 아니면 전기 문명의 혜택을 누리지 못하는 것은 당연한 일로 여기던 그런 농촌이었습니다. 그런데 농촌에 전기가 들어온다는 것은 단순히 암흑 세계에서 벗어나 문명사회로 바뀐다는 의미를 넘어 농촌 주민의 삶과 생활을 근본적으로 바꾸고 농업 생산 활동에도 큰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우선 농사에서 전기의 도입은 밤에도 닭장에 불, 불을 켜고 계속 사료를 줄 수 있어 양계장에서는 닭의 산란이 증가했고, 목장에서는 전기를 이용한 착유기를, 착유기로 우유 생산량이 늘었으며, 사료 분쇄기로 대단위 목축 농장 경영도 가능해졌습니다. 농업 생산성을 높인 것입니다. 또한 소형 건조기 도입으로 담배와 고추 등의 재배가 확대되어 농가 소득원이 다양해졌습니다. 농사의 상업농화를 촉진한 것입니다. 벼농사에서는 석유를 쓰던 양수기를 대신하여 전기를 사용함으로써 비용을 절감하고 모내기철 가뭄에 대비하여 안정적인 물대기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농촌 전기는 정부가 새마을 운동을 효과적으로 추진하는 데에도 활용되었습니다. 마을마다 무상으로 설치된 앰프 방송을, 앰프 방송으로 아침 일찍부터 새마을 노래를 시작으로 농, 마을 주민들이 동원, 정부 시책 전달, 영농지도에 효과적으로 활용되었습니다. 각 가정에서 상업적으로 보급된 라디오와 텔레비전은 농촌 주민들의 새로운 문화적 욕구를 채워주었고, 특히 텔레비전은 가족들이 저녁 시간에 모여 같이 즐기는 시간을 갖게 하였습니다. 정부는 이 시간대에 새마을운동 성공 스토리 드라마를 전파하기도 하였지만, 이 새로운 매체를 통해서 정부의 권장농업 기술과 영농기술 정보도 많이 전달됨으로써 상업농화를 촉진하였습니다. 농촌 전기화로 인해 여러 가지 제품들이 농촌 지역에 보급됨으로써 농촌 주민의 삶과 생활을 변화, 변화시켰습니다. 초기에는 농촌 여성들이 선호한 것은 전기 다리미였습니다. 이전에는 숯불 다리미로 가족들의 옷을 다리는데 주부와 여아가 동원돼야 하는 고단한 일이었는데, 이를 주부가 혼자서 빠르게 처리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전기밥솥 역시 재래식 부엌에서 주부들이 식사 준비를 위해 쓰는 시간과 노력을 대폭 줄여주었습니다.
그러나 농촌 여성들의 여가 시간은 크게 늘지 않았는데, 그 이유는 그만큼 남는 시간을 상업농화로 다양해진 농사나 부업에 쓰이거나 또 이농으로 부족해진 가족의 노동력을 보충하는 데 쓰이기 때문입니다. 결과적으로 농촌 전기화는 농촌 여성들의 여가 시간을 늘리기보다는 소득을 늘리는 방향으로 투입되었습니다. 전기 세탁기와 냉장고 역시 농촌 주부들에게 환영을 받았지만 아직 고가여서 초기에는 널리 보급되지 않았습니다. 대신 이러한 대형 제품들은 농촌 주부들의 저축을 촉진하였고 또 대부분 할부로 구입되었는데, 이로써 농촌에도 신용경제가 촉진되었다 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농촌 전화사업은 당시 최고 권력자 박정희 대통령의 정치적 의지가 반영됨으로써 새마을 운동 여러 사업 중 가장 성공적인 사업으로 평가되었으며 한국 농업의 상업농화를 촉진하는 데 기여하였고 도시와의 문화적, 정보적 격차를 줄이는 데 기여하였고 농촌 주민들의 일상을 크게 변화시켰습니다.